국가대표팀 경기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 이제 5차전, 6차전까지 이번에 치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목표로 했던 5, 6차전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6점을 가져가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네.
쿠웨이트와의 첫 경기는 사실 좋았죠.
네.
원정 경기 3대1로 이기면서 승점 3점 벌고 4연승 행진 이어가면서 선두 자리도 굳히는 좀 여러 가지 좋은 효과가 있던 경기였는데, 요르단에서 열린 이 팔레스타인과의 6차전, 이것도 원정 경기였는데 우리가 1대1로 비겼습니다. 일단 이 3차 예선의 반환점을 통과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6경기 4승 2무 승점 14점이 됐어요. 2위 이라크가 11점으로 이제 3점 차로 우리를 쫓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3위 요르단이 9점으로 우리와 5점 차입니다.
네.
팔레스타인이 이번 아시아 예선 이제 B조에서 6경기 치르는 동안에 3무 3패 했어요. 단 1승도 거두지 못하는 팀인데 그 3무승부 중에 두 번을 우리에게 거뒀습니다. 이걸 바꿔서 얘기하면 팔레스타인이 가져온 승점 3점 중에 우리나라가 2점을 줬다는 거.
그렇죠.
이게 지금 이번 그 반환점을 돌면서 좀 가장 특이했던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근데 그 쿠웨이트전과 팔레스타인전 좀 이런 느낌 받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다른 팀 같았어요, 우리나라.
네. 뭐 선수들의 집중력과 컨디션도 완전히 달랐고요.
네.
또 벤치에서의 어떤 선수 기용 방식도 좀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이 팔레스타인전 때는 좀 많았었고요. 뭐 후문으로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우리 대표팀이 좀 잔디 상태에 이 경기력이 많이 요동치는데 사실은 지난 10월에 갔을 때 그 요르단 암만 인터내셔널 스타디움 잔디 상태 괜찮았어요. 왜냐하면 자기들 홈 경기, 자기들 요르단 대표팀이 뛰는 경기니까.
네.
근데 이번 11월에는 요르단 대표팀이 두 경기 다 원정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거기서 중립 경기를 한 거였거든요.
네네.
잔디 관리가 거의 안 돼가지고 아마 경기를 보신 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야, 저기도 잔디 상태가 안 좋구나라고 느꼈는데 우리 대표팀이 여지없이 또 안 좋은 잔디에서 안 좋은 경기로 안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아, 그 짧은 시간에도 그렇게 안 좋아질 수가 있구나. 예.
네, 뭐 두 달 동안 이렇게 보통은 이 잔디를 눌러주는 그걸 많이 좀 해가지고 잔디를 탄탄하게 촘촘하게 해줘야 되는데 좀 많이 방치해 놓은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팔레스타인전 진짜 뭐 결과는 당연히 아쉽고요. 근데 내용은 정말 답답하고 화가 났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달 이제 얘기를 하다가 그런 말씀 드렸었어요. 사실 우리가 좀 상대가 좀 강하게 거칠게, 그러니까 거칠게 의도적으로 거칠게 밀어붙일 때 우리 선수들이 좀 당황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말씀 드렸고, 저는 사실 그거를 이제 우리 조직력에서 좀 찾거든요.
네.
사실 그렇게 상대가 우리를 이제 다칠 수도 있겠다 싶을 정도로 강하게 몰아붙이는 건 그걸 통해서 우리 이제 기를 죽이겠다는 건데, 사실 그런 플레이가 나올 때는 우리의 어떤 그런 조직적인 플레이로 이제 벗어나야 돼요.
그렇죠.
그런 장면을.
근데 우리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강하게 밀어붙이는 단계에서 좀 매끄럽게 빠져나가는 그런 조직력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매번 이렇게 상대가 강하게 나올 때마다 이렇게 고전하는 모습들, 우리가 쿠웨이트도 사실 쉽게 이겼지만 상대에게 한 골 내줬던 그 과정을 보면 쿠웨이트가 후반 들어서 의도적으로 되게 거친 플레이를 할 때 그때 우리가 실점을 했거든요.
음.
그 쿠웨이트에게 실점했던 그 장면에 팔레스타인은 사실상 이제 90분 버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그래서 앞으로 이거는 저희가 좀 많이 나아지긴 하겠지만 뭐 잔디도 있겠고 조직력도 있겠고 여러 가지 이제 원인을 우리가 꼽을 수는 있는데 일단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은 들고, 상대가 이제 우리가 이제 남아있는 4경기 동안에 또 이 지점을 또 집요하게 팔 텐데 그 안에 A매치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뭔가 다듬을 분명히 기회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그런 고민이 좀 깊어지는 대목이에요.
음.
또 한편으로는 우리 대표팀의 주축 선수들이 많이 갈렸어요. 김민재, 황인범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9, 10, 11월 오는 사이에 아마 유럽 전체를 따졌을 때도 이 선수들이 출전 시간이 가장 많을 거예요.
거의 제일 많이 뛰었을 것 같고.
소속팀 경기 풀타임, 주중에 열리는 클럽 대항전도 풀타임이고
예.
그렇죠.
대표팀 와서도 이 선수들은 거의 여지없이 풀타임을 뛸 수밖에 없다 보니까 아까 송지훈 기자가 얘기해 주신 상대가 좀 거칠고 강하게 나올 때 순간적으로 좀 이전보다는 몸 상태가 좋고 멘탈적으로 좀 이렇게 충만할 때에 비해서는 움츠러드는 거나 그런 액션이 소극적일 수밖에 없게 되는 현상도 벌어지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홍명보 감독도 이제 경기 후에는 약간 후회하는 그런 반응을 좀 했습니다.
네.
이렇게 김민재 선수를 너무 지금 많은 시간 출전시킨 거에 대해 가지고 본인이 좀 미안하다라는 그런 입장도 나타냈었죠.
음. 네. 댓글에서 홍명보 님이 잔디 때문입니다 라고 이제 <laughs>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혹시 직접 본인 아니실까요?
아, 아닙니다. 예. 이번 두 분이 보시기에 이번 팔레스타인전 가장 문제점이었던 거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후반 선수 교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어요.
후반 선수 교체.
그러니까 주민규, 오현규 선수를 동시 투입할 때 홍명보 감독은 플레이를 쉽게 하겠다.
네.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쉽게 하겠다는데 좀 다른 입장으로 보면은 상대가 어떻게 보면 대응하기 편하게 수월하게 과정을 거치지 않고 전방적으로 좀 빠르게 보내겠다라는 선택을 한 건데 그게 또 잘 안 됐고 적절한 크로스가 또 올라오지도 않았고요. 그 선수들에 대해서.
네.
그러다 보니까는 그 이전에 4연승을 할 때 홍명보 감독이 어쨌든 교체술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선수를 투입했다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이번 팔레스타인전으로 그 벌었던 점수를 와장창 좀 까먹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송지훈 기자는요?
일단은 이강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 체제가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이강인 선수가 상대적으로 침묵을 하고 있어요. 그 전에 비하면.
네.
뭐 사실은 이게 이강인 선수에 대한 어떤 그런 집중 견제가 원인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상대팀 입장에서 봤을 때 누가 봐도 이거는 이강인에서부터 전술의 조립이 들어가는 게 보여요. 그 전에 그렇게 해왔고 또 이강인 선수가 그렇게 찬스가 났을 때 직접 골을 넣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에이스고 해결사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사실 조립 단계에서부터 막아야 상대 전술을 차단할 수 있다고 보면, 저나 서호정 기자가 상대팀의 감독이어도 일단 이강인부터 꽁꽁 묶을 거는 맞아요.
네, 네, 네.
당연히. 그런데 그런 식으로 지금 6경기가 오는 동안에 이강인 선수가 일단 득점이 없다.
음.
그러니까 꽁꽁 묶여 있다라고 봤을 때 나머지 선수들이 좀 더 잘 풀리는 감이 있지만 어쨌거나 이강인 선수가 자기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야 상대 선수 입장에서도 이강인이 자기 몫을 하고 있는데 다른 선수들도 잘 풀리면 그만큼 막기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예전에 뭐 손흥민 선수도 상당히 좀 침체되어 A매치에서 침체되어 있다가 지금 살아나는 모습이듯이 이강인 선수를 다시 살릴 방법을 이제 반드시 찾을 때가 됐다.
그렇죠.
사실 3차에서는 거의 다 끝나가고 있고 우리가 본선 통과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본다면 빨리 본선행을 확정 짓고 이제는 이강인을 다시 살릴 방법, 그리고 뭐 세대교체 과정에서 아직 좀 뒤처져 있는 그런 수비 라인에 대한 좀 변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좀 신경을 쓰고 준비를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이강인 본인에 대한 그 압박을 그 본인이 해결하지 못할 공산이 크지 않습니까? 알아서 뭐 개인기로 돌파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면 이제 시스템적이나 뭐 전략 전술 면에서 보조가 있어야 할 텐데.
네. 디테일이죠. 결국은 이제 디테일의 문제고, 이강인이 조금이라도 이제 몇 인치의 공간이라도 찾아내면 이 선수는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선수인데, 그거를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 함께 움직여주면서 공간을 좀 열어주는 방식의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뭐 대표팀이 될 수 있는 핑계는 있어요.
예.
아, 우리가 지금 소집하고 2달 동안에 빡센 6경기를 치르는 과정이다 보니까 그런 디테일까지는 우리가 다 건지질 못했어. 지금까지는 그나마 이게 좀 뭐 말이 안 될 것 같지만 수용할 수 있는 핑계인데, 송지훈 기자가 얘기해 주신 대로 우리가 3차 예선을 통과하고 그 다음에 본선을 준비하는 1년의 시간 동안에는 개선되는 모습을 반드시 보여줘야 된다.
음.
그리고 뭐 이강인 선수의 위치를 한번 바꿔보는 것도, 저는 뭐 지금 대표팀이 PSG에서 이강인 선수가 뛰고 있는 위치 동등하게 적용하고 있다고 하지만 차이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 결국은 그 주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른 동료와의 움직임, 연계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럼 과감하게 이강인 선수를 한번 중앙으로 이동시켜 본다거나 이런 쪽으로 방법을 한번 모색해 봐야 될 것
음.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뭐 이재성 선수라든지 황인범 선수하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위치를 약간씩 바꾸는 이제 서로서로 삼각형 모양으로 이제 돌려가면서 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기는 하는데, 그게 좀 더 구체화하고 다양화할 필요가 있고 좀 더 약속된 움직임으로 가야 이제 상대의 수비진을 교란할 수 있다는 거죠.
같습니다.
네.
아, 이강인은 오른쪽 측면에 꽁꽁 묶어놓으면 우리는 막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지 못하게, 이강인이 어느새 가운데서 많이 활동하는 시간이 늘어나네? 그러면 우리 수비수를 가운데로 붙여야 되나? 아니면 크로스에서 막아야 되나? 이런 고민이 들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에 대한 디테일은 좀 떨어졌고, 분명히 그거는 서호정 기자가 지적했던 그 부분이 맞을 거예요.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을 만들 어떤 뭐 과정 자체가 부족했다라고 보지만 계속 가면 당연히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사실 지금 이 대표팀은 우리가 본선 가는 게 목적이냐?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본선에 가서 어떻게 잘하느냐, 그리고 본선 이후에 지금보다 좀 더 어떻게 경쟁력을 유지하거나 늘리느냐, 여기에 목표가 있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3월까지 우리가 A매치가 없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 홍명보 감독을 포함한 코칭 스태프의 많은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지금 또 홍명보님이 선수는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감독이 문제입니다.
자아 비판인가? 자아 비판?
자비판인가요? 예.
예.
그리고 마이크 트라우트님이 이강인은 가짜 9번으로 나와야 하죠. 사이드에 설영우 선수와 겹쳐요. 라는 의견도 있었고요. 그리고 우측 풀백 황문기, 최준, 황재원, 김문환 이런 뉴 써야 라는 이제 준서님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강인 가짜 9번 전략은 과거에 우리가 일본과의 친선전 때
크게 한번 이렇게 긴 적이.
네.
예.
대실패했었던 방식이고, <clears throat> PSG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도 저거는 정말 한 이강인을 활용하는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옵션 정도로 꺼내드는 거지 저게 주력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강인 선수의 가짜 9번 전략, 왜냐면은 그렇게 쓸 수 있는 우리의 카드가 더 많거든요. 손흥민이라든가 황희찬 이런 선수들을 최전방에 세우는 방식도 충분히 가능하고, 우리가 풍부한 이 선을 어떻게 쓸 것인가가 지금 오히려 직면해 있는 과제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너무 많아서 이 선은 어떻게 조합해야지 좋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는 단계니까요.
네. 그렇죠.
네, 뭐 그 과정에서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겠죠.
네.
네. 그러나 저러나 사실 그 이제 3차 예선, 4차전, 아니, 3차전, 4차전 때 이제 점점 좋아졌던 홍명보 감독에 대한 여론, 좋아졌다기보다는 이제 좀 잠잠해졌던 여론이 다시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네, 마치 저의 주식 이 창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올라갔는데 갑자기 뚝 떨어졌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 입장에서는 이게 조금 치명타일 수 있는 게, 어쨌든 여론은 홍명보 감독이 이기더라도 그래 뭐 괜찮긴 한데 그래도 과정이 잘못됐잖아.
<laughs>
홍명보 아웃, 이걸 여전히 외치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홍명보 감독의 A 대표팀은 매 경기 사실은 이겨야 또 다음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이게 월드컵까지는 계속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을 텐데, 지금 치명적인 거는 차라리 10월이나 9월에 이런 결과가 나왔으면은 만회를 금방 할 수라도 있지.
그렇죠.
이게 3월까지 지금 4개월 동안 또 대표팀 얘기를 할 때 아니 어떻게 피파 랭킹 100위의 팔레스타인과 이렇게 두 번이나 비기는 이런 대표팀 수장이 있을 수 있나, 이런 이제 비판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두 번이나.
그거는 홍명보 감독 입장에서 이번 팔레스타인전을 어떻게든 좀 이기는 방향으로 끝냈어야 됐는데,
다른 건 몰라도 이 경기는 이겼어야죠, 진짜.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랬으면 좀 편하게 갔을 텐데 어쩔 수 없죠, 뭐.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자, 그래도 뭐 이번 5차전, 6차전을 쭉 돌이켜 봤을 때 두 분이 생각했을 때 그래도 우리 팀에서 이 선수만큼은 참 잘했다. MVP를 주고 싶다 하고 할 만한 선수를 한 명씩 꼽는다면 어떨까요?
먼저 하시죠. 네.
아이, 손흥민. 예.
<laughs> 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손흥민의 대체제라고 이른바 우리가 부를 만한 그런 선수들을 사실 이번 3차 예선에서 여러 명 발굴을 하고 있어요.
네.
홍명보 감독도 그 부분에 공을 많이 들이고 있고, 실제로 지난달에 손흥민 선수가 없을 때 뭐 배준호 선수라든지 그 역할을 기대 이상으로 깔끔하게 해냈던 선수들이 있지만, 그래도 손흥민이 합류한 대표팀과 손흥민이 없는 대표팀의 무게감은 이렇게 다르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것 같고, 뭐 참 여러 가지로 이제 3차 예선 우리가 이제 본선 이후 뭐 이렇게 생각한다면 뭐 손흥민 선수나 그 90년대 이제 초반생들에 대한 어떤 그런 세대 교체 이런 얘기가 안 나올 수는 없겠지만, 어쨌거나 손흥민 선수가 본인이 가진 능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이 상황에서만큼은 손흥민은 존중받아 마땅하다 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또 어나더 92 이재성 선수.
나도 구이 이재성 선수.
아, 정말 최고야, 최고.
네, 결국은 손흥민, 이재성 두 선수가 이번 보면은 11월 달 두 경기에서 거의 하드캐리를 했죠.
예.
공격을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이재성 선수는 경기를 치르면 치를수록 사람들이 느낄 거예요. 왜 이 선수가 대체 불가능하다고 하고 모든 감독들이 황인범과 더불어서 가장 붙박이로 생각을 하는지를 여러 플레이를 통해서 보여줬다고 생각이 되고, 특히 손흥민 선수와 이번 두 경기에서 여러 차례 컨비네이션 보여주면서 대표팀을 구했기 때문에 저는 이재성 선수로 MVP로 뽑겠습니다.
네.
진짜 대체 불가는 오히려 이재성 선수인 것 같아요. 예, 정말 이렇게 확 튀지 않으면서 대표팀의 여러 가지 역할을 다 해주는 이런 선수가 흔치 않거든요.
네.
대표팀 아니라 뭐 소속팀, 클럽팀에도 진짜 이런 선수 한 명 있으면 감독이 정말 마음의 부담이 많이 덜어지죠.
아, 그렇죠. 자, 사실 이번 그 무승부가 굉장히 아쉬운 게 이번에 이겼으면 진짜 거의 뭐 사실상 나머지 네 번의 경기는 좀 마음 편하게 그리고 진짜 그야말로 연습하는 느낌으로 여러 가지 실험과 시도를 해보면서 우리가 벌 수 있었는데 그게 한 경기 정도 또 늦춰졌단 말이죠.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그렇죠.
네.
아마 이번 팔레스타인전 이겼었으면은 3위하고는 승점 7점 차니까 3월에 열리는 우리 홈 2연전이 있거든요. 그 두 경기를 모두 잡으면은 이제 월드컵 예선은 우리는 종결 지을 수 있는 거였는데, 얘기해 주신 대로 최소 상대 이제 경기 상황까지도 다 봐야 되겠지만은 6월까지는 우리가 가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고, 뭐 아까 이강인 부분에 대해서 이강인을 활용할 수 있는 디테일을 더 추구해야 된다. 김민재가 빠지는 상황에 대한 대비도 우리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된다. 중원에 대한 지금 호불호가 있는 그런 중원 조합에 대해서도 좀 테스트를 해보고 이런 것들을 한 경기라도 더 해보고 갈 수 있다라는 그 기회비용이 좀 많이 아쉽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이제 대표팀 경기는 그 사이에는 없고요. 3월에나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말씀하셨던 대로 홈 2연전이 펼쳐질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한국 축구 대표팀 올해 있었던 거의 모든 일정은 끝이 났습니다. 2024년 대표팀 진짜 다사다난했죠?
저는 그 홍길동전의 그 호부호형 그 표현이 있잖아요.
네.
2024년에 참 그 표현이 가장 좀 가슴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축구를 축구로 보지 못하고 선수를 선수로 감독을 감독으로 보지 못하고 혹시 뭐 잘못한 거 없나?
네. 네.
뒤에 뭐 숨기는 게 없나? 뭐 이런 거. 제가 무슨 이렇게 이 축구 기자를 지금 한 20년 넘게 하고 있는데 뭔가 좀 사회부 기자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 축구를 바라본 게 사실상 처음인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올해가 한 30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30 며칠 남았는데 이 1년을 끌었던 이 축구협회와 행정과 뭐 감독 선임 관련 논란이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게 정말 머리가 아프고요. 우리가 이제 이런 상황이 다시 반복되지 않으려면 뭘 해야 되는가 도대체.
네.
지금 어떻게 바꿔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고민이 연말까지도 상당히 깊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